코로나19 2차 대유행으로 자영업자들을 비롯한 서민들의 한숨 소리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진 특례보증 대출과 긴급재난지원금 등 정부와 지자체 지원으로 겨우 버텼지만 이마저도 이젠 기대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울산시의 코로나19 지원금이 477억 원 가운데 43억 원만 남아 전반기 같은 대규모 지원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지원 요구는 시작되고 있는데 재정 상태는 녹록치 않은 겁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골프샵을 운영하는 44살 정모 씨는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다른 일을 시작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평상시보다 90% 이상 떨어졌어요. 두 달까지 견디면 끝이지. 다른 일 좀 알아보려고.
지금까진 신용보증재단의 특례보증 대출로 버텼지만 이마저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한 업체가 자금마다 다 받아가는 상황이 좀 생겨가지고 상반기 때부터 중복 수혜는 못 받도록 해놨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재난관리기금에서 마련되는 울산시 코로나19 지원 자금마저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울산시 재난관리기금에서 빼내쓴 코로나19 지원 자금은 지금까지 434억 원, 긴급재난지원금 282억에 마스크와 손소독제 구입 62억, 보육재난지원금 44억입니다. 여기에다 전담병원과 선별진료소 등지의 방호물품 구입은 물론 여행과 공연업체에도 4억 4천만 원가량이 두루 지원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으로 쓸 수 있는 돈이라곤 44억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재확산이 현실화하면서 추가 지원 요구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적극적으로 낭비 예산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당장 긴급하지 않은 예산은 조정해서 코로나19 재난 극복형 맞춤형 예산을 편성할 것을 촉구합니다. 필요하면 채권 발행도 적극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보단 내년이 더 걱정입니다. 예정에 없던 코로나19 지원금으로 매년 700억을 웃돌던 재난관리기금이 메말라 다 끌어모아 본들 150억 원 정도로 출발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내년까지 이어질 경우 지원은커녕 다가오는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 예방 복구비마저 구멍이 뚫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